투자할 때 사용되는 보조지표 중에서 가장 승률이 높은 지표는 뭔지 알고들 있어? 현존하는 최고의 AI 챗GPT한테 물어봤어. 슈퍼트렌드, RSI, MACD, 볼린저밴드, stochastic 이렇게 답변을 해주더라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128만 구독자를 가진 해외 지표 소개 채널 트레이딩랩에서 조회수 59만 회를 기록한 이 영상에서 소개된 슈퍼트렌드 사용법을 알려줄 거다 이 말이요. 그 전에 우선 슈퍼트렌드가 뭔지부터 간단하게 알아보자면, 슈퍼트렌드는 평균 실제 범위를 기반으로 만든 추세 추정 지표요. 그리고 초보자들에게 권장되는 지표 중 하나지. 그 이유가 무엇이냐? 바로 이렇게 여기서 사라, 여기서는 팔아라 하는 직관적인 진입 신호가 나오기 때문이요. 자, 그러면 초보자들은 이 슈퍼트렌드 지표만 보고 매매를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냐? 그랬다가는 빠른 시일 내에 한강물 온도 체크를 하러 가야 될 수도 있어. 추세라는 것이 늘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추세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슈퍼트렌드 하나 가지고는 매매를 진행하기는 상당히 힘들다 이 말이지. 그럼 도대체가 이 지표를 어떻게 써야 하냐? 지금부터 설명해 줄 거니까 궁금하면 영상을 끝까지 보던가 말던가. 자, 첫 번째로 가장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로는 우선 슈퍼트렌드를 차트에 추가해줘야겠지. 그 다음으로는 이평선이지. 지수 이동평균을 추가해주는 거요. 이동평균선의 길이는 200으로 설정해놓고 모습 탭으로 들어가 가시성을 위해서 색상은 흰색으로 바꿔주고 두께를 조금 올려주면, 자, 이렇게 보이면 세팅 끝났다 이 말이요. buy 신호가 나왔을 때 캔들이 하얀색 200일 이평선 위에 위치해 있을 때만 롱 포지션 진입을 해주는 거요. 200일 이평선 아래에서 나오는 buy 신호는 잘못된 신호다 생각하고 철저히 무시해버린다 이 말이지. 숏 포지션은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지. 하얀색 200일 이평선 아래에서 셀 신호가 나왔을 때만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면 되는 거요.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주면 잘못된 신호를 어느 정도는 걸러낼 수가 있게 된다 이 말이지. 자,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triple 슈퍼트렌드 전략이요. 말 그대로 3개의 슈퍼트렌드를 사용하는 전략인데, 이렇게 4개 박스를 체크 해제를 싹 해준 뒤에 각각의 슈퍼트렌드의 설정을 이렇게 설정해주면 세팅 끝이요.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아? 자, 근데 사용 방법은 더 간단하다 이 말이지. 우선 롱 포지션 기준으로 3개의 슈퍼트렌드의 색상이 모두 초록색을 띠면 롱 포지션을 진입해주는 거요. 손절가는 최하단 슈퍼트렌드 선과 같은 선상으로 손익비는 2배에서 3배의 길이로 가져가지고 라면 하나 싹 끼려 먹고 오면은, 자, 숏포지션도 마찬가지로 3개의 슈퍼트렌드의 색상이 모두 빨간색을 띠면 숏포지션을 진입해주는 거요. 롱 포지션과는 반대로 손절가는 최상단 슈퍼트렌드 선과 같은 선상으로 손익비는 2배에서 3배의 길이로 가져가지고 담배 한 대 싹 피고 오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요. 참 쉽지? 자, 그럼 이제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결합해서 사용해준다면 훨씬 좋은 승률을 보여줄 수 있지 않겠어? 여기서 결합이라고 하면은 세 개의 슈퍼트렌드 선이 모두 초록색을 띠고 있을 때 캔들의 위치가 하얀색 200일 이평선 위에 위치하고 있을 때만 진입해주는 것이지. 마찬가지로 손절가는 슈퍼트렌드 최하단선으로 설정해놓고 손익비는 역시나 2배에서 3배의 길이로 설정해준 다음에 발 닦고 양치 한번 싹 하고 오면은 참 쉽지? 자, 여기까지 오늘은 슈퍼트렌드에 대한 사용법을 알아봤어. 그런데 트레이딩뷰 써본 사람은 알테지만은 지표를 3개 이상 추가해서 사용하려면 유료 결제를 해야 해요. 이 슈퍼트렌드 전략을 테스트를 해보고는 싶은디 이게 또 결제를 하기에는 돈이 아깝다 하는 사람들은 내가 슈퍼트렌드 3개와 200일 이평선을 하나의 코드로 합쳐서 하나의 지표로 표기되게끔 만들어놨으니까 필요한 사람들 있으면 사용해들 보더라고. 내 채널 구독을 누르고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겨놓으면은 내가 시간 될 때 보내줄게요. 자, 그 외에도 영상이 도움이 됐다? 그럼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들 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던가 말던가.